시월 십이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십사 장 말씀입니다. 십삼 절로 십칠 절 말씀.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하나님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본장은 여호와께서 다윗 정권에 베푸신 은총으로 다윗과 백성들은 점차적으로 국가 부흥을 성취함에 따라 다윗의 명성은 날로 커져가면서 히브리 민족을 대대로 괴롭혀오던 블레셋을 정복함으로 인해 주변국들이 다윗을 두려워하게 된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블레셋을 치러 올라갈까요? 그들을 우리에게 넘기시겠습니까? 다윗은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올 때마다 먼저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랐습니다. 그리고 승리하고 나서는 그들이 도망가면서 버린 우상들을 다 모아 불에 태워버림으로 인해 그들의 우상은 이렇게 사람이 불에 태우면 타야 하는 아무것도 아님을 만천하에 알리게 된 거죠. 그런데 블레셋은 아주 오랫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혀 왔었기에 그냥 순순히 물러서지 않고 다시 공격해 들어오는 거예요. 다윗은 또 하나님께 여쭙는 거예요. 그동안 수많은 왕들이 있었지만 다윗처럼 이렇게 전쟁에 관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여쭌 왕은 없었습니다. 블레셋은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길 때 호의를 베풀었었죠. 그러나 다윗이 온 이스라엘 왕으로 즉위했다는 소식을 듣자 즉시 그를 죽이러 올라왔습니다. 그 이유는 다윗이 왕이 된 것은 자신들에게 큰 위협이 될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다윗은 전쟁의 승패가 하나님의 절대 의지 신앙임을 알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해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항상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물었던 것이에요. 사울 왕은 언제나 인간의 지혜와 능력을 의지함으로써 이스라엘을 패배케 했지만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만 의지함으로써 가는 곳마다 승리의 깃발을 휘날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블레셋과의 일 차 전투 후에 다시 재침공했을 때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승리할 수 있다는 방법을 알아내었기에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함으로써 블레셋뿐만이 아닌 다른 이방 민족들과의 전쟁에서도 매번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그동안 블레셋의 괴롭힘을 이제 이 두 번의 전투에서 승리함으로 인해 이스라엘 지경 밖으로 완전히 블레셋을 쫓아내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의 일부를 차지함과 동시에 팔레스타인의 주도권을 쥐게 된 거죠. 일 절 말씀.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이렇게 다윗은 무슨 일이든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게 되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두로왕 히람을 비롯해 이방 왕들은 다윗 왕이 섬기는 여호와의 힘이 매우 강함을 다 알고 있었기에 주변국들이 다윗에게 최대한 친절을 베풀 수 있었던 것이에요. 현재 이스라엘의 전쟁이 매우 격렬하게 일어나고 있기에 휴거의 징조가 더 명확하게 보이는 이때에 다윗처럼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신뢰하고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장막절 마지막 날 이스라엘의 젊은이들이 키부츠 축제 현장에서 한창 즐기고 있는 그 현장 영상에 엄청나게 큰 불상이 앉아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우상숭배를 하고 육적으로 성적인 타락을 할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셨음을 알 수 있어요. 메시아께서 초림 때 오셨던 땅, 그리고 세상 마지막 때 다시 오실 때에도 그 땅으로 오실 것인데 그 거룩한 땅에서 해마다 세계 최대 게이 퍼레이드로 속상하게 하더니 이제는 불상까지 옮겨다가 앉혀놓은 거예요. 지금 현재 우리가 이스라엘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가증한 행동들을 하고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있으니 이스라엘이 속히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기도로 돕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주님 곧 오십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